다른풀이 하나 제시하겠습니다. 정의역이 4 이하니까 1, 2, 3, 4. 그 다음에 공역은 15 이하의 자연수니까 1에서 15까지 함수에서 이런 조건을 만족시키는 3 이하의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이렇다라고 얘기했는데, 이거를 그냥 풀어서 써보면 f 3일 때 이렇게 되고 2일 때도 써보고 이렇게 되죠. 그러면 자, 지금 여기 보면은 여기 원소가 4개 있는데 1, 2, 3, 4가 있는데 거기 함수값들이 여기 다 등장을 했어요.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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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 4개의 함수값이 있는데 걔네들을 여기다가 늘어놔 보면 F1, F2, F3, F4 늘어놓고 보면 얘하고 얘는 1 이상 차이가 납니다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얘랑 얘는 일단 기본적으로 서로 다른 자연수예요. 그 다음 F2하고 F3은 얘하고 얘는 2 이상 차이가 납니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2 이상 차이가 난다 그랬으니까 요 사이에 적어도 자연수 하나가 끼어 들어가야 되죠. 적어도 하나 이상. 그 다음 F3과 F4 3 이상의 차이가 납니다 라고 했으니까 요거와 요거 사이에 적어도 두 개의 자연수가 끼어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F1, 2, 3, 4 요 얘네들의 함수값 사이사이에 무조건 한 개, 요 사이에는 한 개 이상, 요 사이에는 두 개 이상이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빈자리를 두 개, 한 개, 두 개를 만들어 놓자라는 거죠. 자, 그러고 나면 지금 여기서 자연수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일곱 개가 배당이 됐으니까 더 끼워 넣어야 되는 게 몇 개가 남았느냐? 8개가 남았어요. 글자가 깨졌다. 8개가 남았어요. 8개가 어디에 들어갈 수 있느냐 하면은 요 자리, 요 자리, 그러니까 얘네들 사이에 요 자리, 여기, 여기. 5개의 후보지에 중복 가능하고 순서는 상관없이 8개의 동그라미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5개의 후보지에서 중복 가능하고 순서 상관없이 8개를 끼워 넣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계산값은 뭐 굳이 계산은 안 할게요. 해설지에 있는 거랑 똑같아져요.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5개의 후보지에서 8개를 끼워 넣는다는 게 무슨 소리냐. 예를 들어서 F1이 있고 F2가 있고 동그라미 있고 3이 있고 동그라미 동그라미 F4가 있다. 8개를 끼워 넣는다. 예를 들어서 여기 1개, 여기 넣지 말자. 여기 1개, 여기 2개, 4개니까 여기 4개 이렇게 끼워 넣으면 그건 무슨 소리냐면은 아, 요게 1이고 요게 2고 3, 4, 5, 6, 7, 8, 9, 10, 얘가 11 이렇게 된다는 소리죠. 12, 13, 14, 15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예요. 요 뒷부분 계산은 굳이 하진 않겠습니다.